경북 영주시가 지난 이십구일 이천이십일 영주 소백산 철쭉제 개막식을 영주문화관광재단 유튜브를 통해 라이브로 진행했습니다. 이날 개막식은 개그맨 이상훈의 진행으로 유튜브 채널을 통해 라이브로 송출되었으며, 이어 생방송으로 유명 유튜버 한사랑산악회가 출연해 자연환경 해설사와 함께하는 소백산 생태체험 프로그램과 소백산 꽃차체험, 소백산 여우 생태체험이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오후 여섯 시부터는 유명 산악인 엄홍길, 엠씨 조영구와 함께하는 소백산 철쭉제 캠핑 라이브 토크 콘서트와 소백산 철쭉제의 역사와 지역 관광지 및 특산물의 주제로 라이브 방송이 송출되었습니다. 축제에 대한 상세 내용은 홈페이지와 영주문화관광재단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